안녕하세요. 부자의 상징 만수루 주식부자 만수 인사드립니다. 자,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태성 상승에는 다 이유가 있었다. 자, 반복되는 패턴, 반복되는 타점, 그때마다 짚어드렸던 만수. 자, 그 내용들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시나리오를 다시 제공하면서 목표가 있어야죠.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근거, 이유 없는 상승은 없기 때문에 거기에 기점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자, 현재 시점이 큰 상승을 보여줬죠. 자, 오늘도 15% 현재 종가 기준으로 44,000원 신고가를 찍어줬습니다. 자, 신고가인데 왜 새로운 출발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앉아있냐, 고점 아니냐. 자, 이것을 잡아드리겠고요. 자, 이러한 것엔 필요한 게 있습니다. 뭡니까? 여러분들의 사랑, 댓글, 구독, 좋아요. 자, 파이팅 있게 시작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자, 지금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태성에서 무엇이 반복되냐? 자, 그러면 바야흐로 2026년까지 돌아가야 합니다. 자, 최저점에서부터 올라온 모습들을 1차로 보시면, 자, 이러한 발산형 차트 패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러한 파동을 그려주면서 1차적으로 가격을 다지는 모습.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되냐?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각도 그대로 살려서, 그리고 그 지점 그대로, 자, 또 하나의 패턴이 더 크게 완성되면서 다시 한번 가격을 다져 주었죠. 2차 다지기. 자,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보이시죠? 자, 같은 기울기로, 그리고 조금 저점을 여기서부터 올리기 시작했죠. 하지만 같은 모습을 그리면서 매물대 영역을 쌓아갔던 모습들. 자, 이러한 패턴이 반복되면서 1차적인 가격 상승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둘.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자, 여러분도 확인되시자만 시원한 대시세가 만들어졌다는 점. 자, 그리고 현재 최고가를 찍어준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자, 요렇게 반복됐던 차트 패턴들이 1차적인 상승의 기틀을 마련했다는 것. 자, 이게 첫 번째 큰 상승의 첫 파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정이 나온 이후에 다음엔 큰 상승이 기틀이 되는 부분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자, 계단식으로 밟고 올라 대시세를 만들어 나가겠다. 자, 그래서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에 짚어드렸었죠.
태초에 대시세의 별이었다. 자, 5월 달에 짚어드리고 현재 대시세를 이제 나오고 먹어야 된다. 자, 5월 9일에 편입을 시켜서 4,900원에 최소한 2배 이상은 가야 된다. 자, 이런 걸 짚어드렸던 이유는, 자, 여러분들도 제가 설명드렸던 첫 번째 파동의 근거인, 자, 발산형 지그재그 패턴으로 첫 번째 파동을 만들어내고 그 이후에 대시세가 오는 지점, 자, 정확히 5,000원 부근에서 추천을 드린 겁니다. 자, 정확하게 5월 29일이었죠. 자, 공부방에 소개드렸던 날 그대로. 자, 그 이후에 대시세가 요렇게럼 시원하게 올라줬던 모습. 자, 그 이후에 눌림을 줬습니다. 정확하게 이 지점까지. 자, 여기선 엄청나게 좋은 자리였죠. 자, 대시세를 시작을 일으켰던 첫 번째 파동의 라인이 된다는 점. 자, 이런 것을 잡아드리는 게 만수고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입니다. 제가 왜 이 역사를 말씀을 드리면 요새 조금 빠진다고 대시세 초입에서 자꾸 힘들어하시고 안달나신 분들이 있어서 짚어드린 거예요. 자, 이러한 고초를 겪고 시세를 먹어야 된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많은 사람들이 빨리 수익을 내려고만 하니까 같은 종목을 두고도 누구는 수익, 누구는 손실을 본다는 점, 소화를 해야 한다는 점, 자, 짚어드리면서 태성 한번 보시라, 목을 터져라 외쳤다. 자, 이러한 큰 하락이 있을 때, 자, 똑같이 짚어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에 타점 잡아드리면서 개미들이 다 팔고 나가면 그때부터 다음 파동의 시작이라고 차트 짚어드리면서 해당 지점에서 다시 팔지 마라, 이제 시작이다. 대시세의 첫 번째 파동이 이렇게 충격 파동으로 깔끔하게 나온 시점에, 자, 이러한 조정을 준다는 건, 그리고 말씀드렸던 정확한 트렌드 라인에서 조정을 줬다는 건 외쳐야 하는 거죠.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을 밑에서부터 끌고 오면서 발탄이 차근차근 똑같은 패턴으로 완성이 됐고, 원칙적으로 엉덩이를 무겁게 끌고 가시라 공부방에서 계속 같은 말씀을 드리죠. 자, 이때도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상승을 이끌었던 복합 동박 설비, 자, 유리기판 관련된 내용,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죠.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 상용화 준비를 마쳤던 점, 자, 그러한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내용이에요. 자, 그 이후에 다시 짚어드리면서 태성 복합 동박 설비 공장 증설을 검토한다. 자, 지속적으로 기사를 올려드리고 추적을 하는 게 이러한 의미죠. 자, 그래서 현재 어떻습니까? 태성의 공장 부지가 매입이 완료가 됐죠. 그때는 증설을 검토한다고 했지만 구분응선을 넘었고 매입이 완료됐고 더 베리 정보 서비스의 새 지평을 연다는 점을 계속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2024년 9월이었어요. 자, 그 이후에 올해 11월, 자, 11월 4일이었죠. 11월 4일 날 김종학 태성 대표 복합통박 첫 계약이 초읽기다. 유리기판이 내년 초에 예상이 된다. 자, 그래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끌고 왔던 내용이 1년여 동안 정확히 끌고 왔죠. 자, 이제 계약이 초읽기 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에 바로 영향을 미치었죠. 자, 그것 또한 3일 전에 더벨에서 먼저 내용이 나왔던 걸 올려드린 이후에, 자, 정확히 3일 전에 보이시죠? 자, 그 이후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타점을 잡아야겠죠. 자, 11월 4일 날 내용 확인과 동시에 명확한 타점이 왔다. 29,700원에 유리기판 첫 계약 태성. 자, 정확한 상승 맥점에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앞선 패턴과 동일하기 때문에 11월 4일 날 이 큰 수익을 드실 수 있게 잡아드렸죠. 자, 왜냐? 앞선에서도 계속 봤잖아요. 바닥을 다지면서 삼각수렴을 만들어 갔던 점들. 자, 동일합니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완벽한 파동을 만들어 주었던 점. 자, 이러한 근거 있는 것들을 통해서 공부방에 항상 제공해 드리죠. 자, 또 다른 확신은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의미 있는 자리인, 자, 돌파 지점이 되겠죠. 35,000원대 다시 또 드시라고 추천드립니다. 태성 더 간다. 11월 7일날 35,150원에 무료 추천. 자, 이렇게 과거 뭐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러한 것들을 보고 공부방에서 배우시고 올려드린 내용을 잘 소화하고 끝까지 끌고 가야 5,000원부터 현재까지 44,000원. 자, 이게 몇 배입니까? 900%, 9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진득한 1년 만에 딴 데 나가 계시더라도 다시금 차트, 근거, 기사 내용, 왜냐? 계속 봐왔던 거잖아요. 복합동박이 신사업으로 신사업. 자, 이게 기대감만으로 크게 올라왔죠. 자, 그러면 그 이후에 이러한 조정 기간에 내용들을 추적해 봐야죠. 자, 이게 1년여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후에 상승까지 먹을 수가 있었겠죠. 신사업이 이제 계약이 되고 첫 발을 내디뎠다. 자, 이게 차트와 근거, 타점, 자, 삼박자가 완벽하다는 점. 자, 그러면 목표가를 제시해야겠죠. 지금 제가 예언을 하자는 게 아니라 근거들과 대응이 필요하다는 점. 자, 그래서 먼저 공부방에 짚어드릴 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으면 좋겠다는 내용을 과거 역사와 더불어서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주식의 움직임을 정확히 전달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대시세를 먹을 수 있게끔 끌어주는 데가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 자, 벌써 24,000명이 넘어갔어요. 슈퍼 개미로 가기 위한 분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자, 도움이 안 되면 계시겠습니까? 자, 다 나가시죠. 자, 이러한 근거 있는 이유들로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 막 그냥 올라간다고 찍는 게 아니란 점 정확히 만수가 역사와 더불어서 짚어드린 겁니다. 차트 패턴, 이 회사가 가진 모멘텀. 자, 그래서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010-8346-2138로 문자 8만 딱 적어서 만수한테 문자만 보내주시면 5초 안에 해결이 됩니다. 자, 공부방 100% 무료로 운영되고요. 자, 따라서 오늘 만수가 짚어드린 대로 잘 소화하실 수 있는 분은, 이러한 내용들 소화시킬 수 있는 분은 꼭 들어오셔서 혜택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실시간 종목 마찬가지로 근거 있는 내용들 자 추천을 드리고 절대 여러분들 귀찮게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건 문자 하나면 3초 만에 해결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8 찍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 자, 또 다른 입장 방법, 자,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자, 요러한 링크가 있어요. 자, 이게 핸드폰에서 자동으로 편하게 팔이 적혀서 전송만 누르실 수 있게끔 세팅되는 방법이니까 자, 요렇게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면 되겠고, 만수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 자, 좋아요. 자, 요거 엄지 내리는 거 아니에요. 자, 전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만수일 뿐입니다. 세력 매집 패턴 흐름 밑에서 만들어가는 거 완벽하게 설명드렸고, 차트 관점엔 기업의 모멘텀이 껴있다는 점. 자, 그래서 실시간 주식 소통방에 자, 문자 8만 찍어서 보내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에 짚어드렸던 내용, 자, 금리 인하가 10월 29일 날 한 번 있었죠. 자, 그리고 12월 날 2일 날 12월에 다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로봇, 유리기판, 자, 미래 기술주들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자, 그러한 내용을 미리 미리 짚어드릴 수 있었던 점. 자, 9월 30일에 3분기 예상 실적 데이터들이 높은 종목, 산업, 자, 반도체, 유리기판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채워놨다. 자, 공부방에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린 내용들이에요. 자, 10월 1일엔 자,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같은 자, 유리기판 종목과 하이닉스를 주축으로 움직이는 HMM과 기판이란 점. 자, 그래서 해당 종목들 싹쓸이 추천 나가서 한 번에 큰 시세 상승을 먹었죠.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JNTC 마찬가지로 타점이 도래했다. 차트상의 삼각수렴이 완성되면서 이전 패턴과 마찬가지로 오를 수 있는 내용들이 공급 계약과 함께 제조 기술력을 입증했다는 내용을 확인하고 동시에 끌고 왔던 거죠. 자, 따라서 그 이후엔 자, 요러한 큰 상승과 조정 기간과 가격 조정이 완벽히 이루어진 상황에서 이 시세 분출이 나왔다는 것은 한 번에 새로운 파동이 더 나올 수가 있는 부분. 자, 따라서 5,000원부터 시작했던 저점에서 파동이 고점까지 45,000원이죠. 자, 그러한 비율상 같은 파동이 연결될 수 있는 부분. 자, 그래서 아직 시간이 걸리겠지만 다시 한번 눌림을 준다면 받아서 끌고 갈 수 있는 시작 기점이란 걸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재가 시작 기점이라면, 자, 이전에 5,000원에서 40,000원까지 하면 35,000원의 상승분이 있었죠. 자, 마찬가지로 같은 비율로 치면 최소한 60,000원 언저리까지는 내다볼 수 있는 비율적인 근거를 확보를 했다. 자, 이게 파동의 원리 아닙니까? 자, 일부 밑에서 가격 받침을 만들어 놨고 이러한 큰 추세에 다시금 발판을 마련한 점. 자, 그 이후에 사업들이나 매출, 실적이 더 받쳐준다면 다시금 받쳐놓고 올라갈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됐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같이 추적하면서 수익으로 연결하실 분들, 정확한 기판의 상승 지점을 집어드린 점 여러분도 누리셔야겠죠. 자, 구독자 24,000명이 되는 분들이 자, 이 혜택들을 보고 계시고요. 여러분들도 포트폴리오 구성에 힘이 드시는 분들, 만수가 집어드렸던 금리 인하 이슈를 통한 반도체, 로봇, 유리기판까지 싹쓸이 할 수 있는 기틀을 제공해 드린다는 점. 자, 그래서 아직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금 말씀드리면 010-8346-2138로 문자 8만 보내주시면 끝이라는 점들. 자, 물론 실시간 종목 추천도 중요하지만 시황을 만수가 짚어드리면서 끌고 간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한 번에 올인하지 마시고 큰 대시세를 먹어야 한다는 부분 다시 짚어드리면서 100% 무료로 운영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자기 포트폴리오의 고민을 다시 한번 해보실 수 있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남은 영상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또 한번 나갑니다. 만수가 <laughs> 원하는 건 단 하나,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laughs> 간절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잘 지켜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DS경제 전문가 만수의 수익 내는 방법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 만수하면 뭡니까? 패턴 마스터의 타점 잡는 요령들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면 여러분들 모두 부자의 상징 만수로 될 수 있습니다. 자, 첫째로 만수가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 들어오셔서 아침에 뉴스들을 쭉 훑어봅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이 대통령 AI 강국 도입을 위해서 10조를 투입, 생계급여 200만원 이상 지원, 로봇 자동차 등 주요 산업 분야에 5년간 6조 원 투입. 자, 이러한 기사 뉴스들 모아서 보시면서 현 시황 흐름을 파악하는 겁니다. 현 기사들이 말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돈을 푼다는 거죠. 자, 돈이 풀리면 당연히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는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죠? 인플레이션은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현 시대 상황을 읽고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 자, 그러한 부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방에 짚어드린 시황 흐름을 확인해 봅니다. 자, 9월 30일에도 짚어드렸죠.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자, 3분기는 실적 데이터가 높은 산업, 기업 위주로 먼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컨센서스가 높은 반도체, 유리기판 기업들 위주로 채우셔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TLB, 심텍, 뭐 이러한 반도체 직군과 유리기판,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하이닉스, 자, 이러한 HBM과 유리기판 쪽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점, 이러한 흐름들을 읽고 포트폴리오 구성에 힘을 씁니다. 자, 기준이 섰죠. 자, 그 이후에 나오는 추천 종목들 다시 확인해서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SKC, JNTC, 자, 이러한 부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좋은 타점을 잡아 나가야겠죠. 자, 따라서 10월 23일 날 말씀드렸던 켐트로닉스 또한 33,000원 현재 조정을 받고 있긴 하지만 10월 23일 이후로 최고가 45,400원까지 50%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점, 켐트로닉스. 자, 시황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부방에 다시 잡아드린 탄탄한 실적주들을 잡아라. 자, 이러한 기업들 내용들 공부방에서 확인된 이후로 추가적으로 기사 내용까지 확인해 보시면 삼성과 SK 영업이익은 10조를 찍는다. 자, 미리 짚어드렸죠. 10월에도 기사만 보시더라도 목표가가 50만원. 자, 10월 10일입니다. 메모리 업사이클 강하다. 9월에도 공부방에서 반도체 섹터의 토픽은 SK 하이닉스다. 자, 따라서 이런 시황에 앞서 미리 9월부터 10월까지 주구장창 SK 하이닉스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러한 두 번의 완벽한 맥전 타점은 확인하시면서 차트에도 짚어드렸습니다. 자, 9월 3일 자, 26만 3천원 지점에서 현재가 최고 63만원까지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죠. 따라서 무료 공부방을 통해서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이전 10월 달에 큰 수익들을 가져가시면서 이러한 인증글들 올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주인공이 되실 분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 미리 들어와 계셔야겠죠. 자, 아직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수가 방법 알려드리면 010-8346-2138로 문자 8번만 찍어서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공부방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문자 주시면 가입하실 수 있는 비밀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 타고 들어오시면 5초 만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실시간 종목 무료로 계속 추천드리고 여러분들 귀찮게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면 3분기는 실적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력기기가 좋은 실적들이 나왔죠. 자, 그 이후에 차트를 확인합니다. HD 현대 일렉트릭, 자, 해당 패턴을, 자, 이러한 자세한 점은 만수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고 공부방에도 짚어드리는 내용인데, 자, 첫 번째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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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파동을 그려준 이후에 완벽한 삼각 수렴이 완성되는 시점에 드실 수 있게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무시한 상승이 일어났죠. 자, 이러한 부분을 확인해 보시고 아직 출발이 늦었던 LS 일렉트릭 또한 같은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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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새로운 가격대를 형성하는 지점이다. 자, 그래서 이 지점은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 10월 23일이었죠. 무료로 추천드렸고 32만 5천원에 정확한 상승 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당시에 공부방에서도 실적을 말씀드리면서 컨센서스에 약간 하회하는 모습에 개미들 털려나가겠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소중한 한 주라도 더 지켜야겠구나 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자, 분봉 급락이 떡락이 나오면서 10월 22일 날, 자, 털고 올라가겠구나 해서 23일 날 다시 정확한 지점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차트 그리고 멘트까지 하락한 매물을 소화하고 패턴이 완성됐다. 자, 이거는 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자, 이러한 삼각 수렴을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오는 패턴 폭등이 임박했다. 털리지 마시라고 영상에서 그리고 공부방에서 짚어드렸죠. 따라서 그 이후에 단 한 번의 손실을 본 적이 없는 완벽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만수가 찍어드린 게 좀 늦을 수 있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같이 타점 잡아드리고 추천드려 시황을 공부방에서 잡아나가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다시 말씀드리면 010-8346-2138로 문자 8만 적어서 저 만수한테 보내주시면 5초 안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고 만수 바빠요. 자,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이용해 보시고, 자, 이 방법도 조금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자, 8번이 적히고요. 자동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보내실 수 있게 세팅이 되니까 자, 요러한 간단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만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사랑 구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로 가즈아 영차, 자, 요런 거 남겨주시면 만수 힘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가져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